안녕하세요. 10개월 전에 그려봤던 기본 도형 수묘입니다. 4B 연필로 명도 8단계를 나눴고요. 직육면체도 그려봤습니다. 정육면체를 그리려고 한 것 같은데 자세히 보면 직육면체로 보이기도 합니다. 원기둥인데요. 오른쪽 설명은 시점에 따라 타원 모양이 달라지는 걸 공부했었네요. 저는 구가 제일 까다로웠던 것 같아요. 이건 기본 도형 4개로 구도와 공간감을 표현했습니다. 그림은 완벽하게 그리는 것이 아니라 똑같아 보이는 것처럼 연출하는 것이다 라고 누군가가 말했었죠. 종이컵의 두께감까지 디테일하게. 원톤의 사과는 덩어리 위주로, 여러 색깔의 사과는 색깔 변화 위주로. 사실 사과까지는 미도움 채널이라는 영상 보고 제 나름대로 정리하고 그려본 거고요. 아직도 기본 도형들을 그려보면 쉽지만은 않습니다. 기본기가 부족하다는 생각이 들 때면 가끔씩 기본 도형도 그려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듯해요. 감사합니다.